안녕하세요. 저희는 목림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정말 오랜만에 공연을 하는데요. 저희가 첫 곡으로는 미발매곡인 말풍선을 먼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네.
하나, 둘, 셋, 넷. 모두들 하나씩은 품고 있는 것, 그 안에 무엇이 있을까? 아니 너는 무얼 갖고 있을까 궁금했어. 오래전부터 상상 속 너의 말 듣고 싶은 말, 자 이제 네 입술로 말해. 상상 속 너의 말 듣고 싶은 말, 자 이제 네 입술이 내게 닿네. 상상 속 너의 말 듣고 싶은 말, 자 이제 네 입술로 말해. 상상 속 너의 말 듣고 싶은 말, 자 이제 네 입술이 내게 닿네.
네, 말풍선이라는 곡이었고요.
네, 저희가 공연을 안 하는 동안 이 곡 저 곡 만들어 봤는데 그중에서 곧 앨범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 곡 중 하나입니다.
네, 싶은 곡이죠. 네. 다음 곡으로는 저희가 첫 번째 EP 앨범에 수록됐던 곡인데요. 이 곡이 저는 예상 밖으로 제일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사람들한테.
지금도 사실 이 곡이 제일 높아요. 저희 곡 중에서.
네. 그래서 그 곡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요요라는 곡 들려드릴게요.
언젠간 버려지겠지. 그 어느 영화 속 장난감처럼. 욕심인 줄 알지만 놓을 수 없는 나는 요요. 날 밀어내고 또다시 당기는 너는 요요. 날 실컷 갖다 놀고서 또 밀어내는 너는 요요. 한없이 한없이 아래로 아래로 떨어졌다 또다시 살짝만 당겨줘도 네 손 안에 잡히는 난 요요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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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날 밀어내고 또다시 당기는 너는 요요. 날 실컷 갖다 놀고서 또 밀어내는 너는 요요. 한없이 한없이 아래로 아래로 떨어졌다 또다시 살짝만 당겨줘도 네 손 안에 잡히는 난 요요. 언젠간 버려지겠지. 그 어느 영화 속 장난감처럼. 욕심인 줄 알지만 놓을 수 없는 나는 요요. 날 밀어내고 또다시 당기는 너는 요요. 날 실컷 갖다 놀고서 또 밀어내는 너는 요요. 한없이 한없이 아래로 아래로 떨어졌다. 또다시 살짝만 당겨줘도 네 손 안에 잡히는 난 요요. 한없이 아래로 떨어졌다. 또다시 살짝만 당겨줘도 네 손 안에 잡히는 난 요요.
하나, 둘, 셋, 넷.
매일 밤 손 모아 기도했지. 내일이 오지 않기를. 울고 불고 난리를 쳐도 돌아오는 건 지옥 같은 아침. 사랑 나와는 관계없고 사람 믿어도 소용없는 알 수 없는 이 세계에 나 홀로 떨어진 것 같아. 제발 나를 구해줘. 사랑 나와는 관계없고 사람 믿어도 소용없는 알 수 없는 이 세계에 나 홀로 떨어진 것 같아. 제발 나를 구해줘. 구해줘. 따라라따 따라라.
네, 구해줘라는 곡이었습니다.
네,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.
네.
이렇게 랜선 공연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.
네.
마지막 곡으로는 달의 노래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떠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떠나가기 전. 네.
건강하시고요.
네, 건강하시고.
안녕히 계세요.
네.
어김없이 지는 해 다른 어둠과 손을 맞잡지. 여기 서울의 밤은 어두워질 때 더 빛이 나. 너를 초대할게 따라와. 멀지 않아 금방이니까. 나만 알고 있던 이곳을 내게 보여줄게. 이리 와. 한 걸음만 더 가까이 와. 우리 둘만의 밤이야.
어김없이 지는 해 다른 노을과 입을 맞추고 여기 도시의 밤은 어두워질 때 더 빛이 나. 너를 초대할게 따라와. 멀지 않아 금방이니까. 나만 알고 있던 이곳을 내게 보여줄게. 이리 와. 한 걸음만 더 가까이 와. 이제부턴 우리의 밤이야.